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Hiro Sakai의 왈라비라는 마술입니다. 마술사는 4장의 에이스와 4장의 검정 카드를 들고 있습니다. 에이스 한 장 한 장을 보여드리고 뒤집어줍니다. 4장의 에이스를 바닥에 나란히 둘게요. 마술사의 손에는 4장의 검정 카드가 있습니다. 오른쪽 에이스 위에 4장의 검정 카드를 놓습니다. 손가락을 튕기면 에이스 스페이드가 위로 올라옵니다. 두 번째 에이스 위에 에이스 스페이드를 놓고 나머지 4장을 올립니다. 손가락을 튕기면 2장의 에이스가 위로 올라옵니다. 이 두 장도 세 번째 에이스 위에 올려둘게요. 검정색 4장을 그 위로 올립니다. 손가락을 튕기면 3장의 에이스가 위로 올라옵니다. 에이스 3장을 마지막 에이스 위에 올립니다. 검정색 4장을 에이스 4장 위에 올릴게요. 손가락을 튕기면 에이스가 모두 위로 올라옵니다. Hiro Sakai의 왈라비라는 마술이었습니다.